얼굴인식 IoT 가성비 푸시풀 도어락 설치 간편 무타공 최첨단 도어락 리뷰. 솔리티 얼굴인식 무타공 푸시풀 손잡이 도어락 WP500A는 많은 사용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얼굴 인식 기능이 빠르고 정확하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짐을 들고 있을 때도 간편하게 문을 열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는 자동 잠금 기능과 무타공 설치 방식 덕분에 설치 과정에서의 번거로움이 줄어들었다고 전합니다. 또한 디자인 면에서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가족 구성원 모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밤에도 잘 작동해 불편함이 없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다만 마스크나 모자를 쓸 경우 인식 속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기능과 품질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는 제품입니다.